질건조증이라고 하는 거는 질 분비액이 부족하거나 혹은 아예 분비되지 않는 증상을 말합니다. 보통은 노화성으로 여성 호르몬이 저하되면서 이제 폐경기 전후로 이제 주로 나타나게 되는데, 질염이 자꾸 반복되었던 20, 30대 젊은 여성들한테도 질건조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질건조증의 이제 원인으로는 출산 후나 유산 후 혹은 폐경 후 아니면 난소를 제거했다든지 자궁과 난소의 기능이나 호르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처치나 그런 경우가 있는 상황에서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는 피임약을 너무 장기 복용했거나 혹은 스트레스가 너무 많거나 아니면은 다이어트를 심하게 했다거나 혹은 만성적인 질염이 반복됐거나 하는 경우에도 질건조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성교통은 성관계 시 통증 혹은 그 외에 이제 불편한 감각을 모두 다 포함하는 증상적인 부분입니다. 질건조증을 느끼는 분들 같은 경우에 성교통이 같이 이제 병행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건강한 질점막의 5가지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질점막은 정상적인 분비액과 애액으로 촉촉하고 윤기가 있는 상태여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질점막에도 미세한 혈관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고 영양 공급을 잘 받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질점막이라고 하는 거는 단독으로 기능하는 게 아니라 호르몬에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호르몬의 정상적인 분비에 따라서 질점막도 증식을 하고 분비를 하게 됩니다. 이 기능이 원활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질 안쪽에 주름이 이제 꼬불꼬불하게 되어 있는데 이 질 주름이 너무 늘어지거나 과하게 비대됨이 없이 탄력 있는 횡주름 상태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충분한 유산간균이 있어서 약산성의 상태, pH 3.5에서 4.5 정도 상태가 잘 유지가 되어야 건강한 질 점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사항이 잘 갖춰지게 되면 사실 질염도 잘 걸리지 않고 질건조증도 생기지 않고 더불어서 이제 성교통으로 이어지지도 않는데, 이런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질 점막이 보습력이 약해지면서 재생도 되지가 않고 질이 건조해지고 관계를 하지 않을 때도 이런 부분들의 조건이 잘 안 되면 질건조증으로 인해서 성교통도 생기게 되고 성반응에 대해서 저하되는 불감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치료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의 윤기를 더해주는 치료 부분이 되는데요. 질에서 경부까지 관처럼 이어져 있는 이 부위에 대해서 염증으로부터 이제 지켜주기도 하고 성관계 시 애액이 또 충분히 분비되기도 하면서 성반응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질 점막에 촉촉하고 윤기 있는 상태를 유지하게 되는 게 가장 기본이 되는데요.
질 점막으로 영양분을 공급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가 외음부 주변, 그리고 하복부, 골반 이런 부위에 해당합니다. 이런 부위에 자리 잡은 민감한 혈자리들의 약침 치료가 들어가기도 하고 자궁과 난소의 뿌리 힘을 다시 이제 다져주면서 스스로 점막을 이제 다시 보습할 수 있는 질점액을 분비할 수 있는 기능을 회복하는 치료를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외음부하고 골반강 주변, 즉 자궁하고 난소가 존재하고 있는 그 주변 부위에 해당하는 틀, 그 골반강 주변 부위까지 따뜻하게 도와주고 혈류를 개선할 수 있도록 하는 약 한약 처방을 같이 병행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보통 이제 집중 치료는 2, 3개월 정도 진행을 하게 되고 이후에는 질점막의 혈관들이 혈류량 개선이 되고 질점막 보습이 잘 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유지를 위해서 조금 더 이제 안정기 치료로 이어져 가게 됩니다. 이렇게 치료를 통해서 질건조증과 성교통 부분에 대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